그동안 우리의 주말을 행복하게 만들어주었던 낮과 밤이 다른 그녀가 마침내 종영을 맞았습니다. 미진이 임순으로 변한 건 저주가 아닌 선물이었던 것 같네요. 사실 임순은 미진에게 진범을 잡아 원한을 풀어달라는 의도는 전혀 없었던 것 같습니다. 열심히 노력했음에도 공시에 매번 떨어지기만 했던 미진. 결국 모든 희망을 잃어버리고 절망의 늪에 빠져버렸는데요. 마침 이때 임순이 그녀를 지켜주기 위해 잠시 미진의 몸을 빌렸던 것 같습니다. 미진은 임순으로 변하면서 자신이 하고 싶었던 일을 마음껏 할 수 있었고 능력도 가감없이 발휘할 수 있었죠. 그렇게 사무원으로서 능력을 인정받은 미진은 결국에는 공시에 당당하게 붙었습니다. 임순으로 변했던 게 저주가 아닌 선물이라는 말이 정말 가슴에 와닿았던 것 같네요. 그럼 지금부터 이번에 자세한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범인이 잡혔는데도 미진은 저주는 풀리지 않았습니다. 게다가 임순으로 남아있는 시간은 점점 더 길어지기 시작하죠. 혹시나 자신으로 돌아오지 못할까봐 미진은 마음의 준비를 하게 되는데요. 지웅까지 떠나보내고 각오를 다지자 미진은 거짓말처럼 임순과 작별을 하게 됩니다. 아침이 와도 더 이상 임순으로 변하지 않게 되었던 것이죠. 다시 자기 자신으로 돌아온 미진은 예전과는 달리 자존감 충만한 사람으로 변해 있었습니다. 그리고 얼마 뒤 그렇게 바라던 공시에 합격하고 지웅이 있는 검찰청까지 가게 되죠. 운명처럼 다시 만난 두 사람은 언제 헤어졌냐는 듯 급속도로 다시 가까워지는데요. 두 사람의 행복한 순간이 너무 짧아서 꽤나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. 한편 끝까지 풀리지 않는 의문은 대체 왜 공은심이 시니어 인턴이 되려고 했냐는 겁니다. 사람까지 죽여가면서 말이죠. 단순히 호구지책을 위해 시니어 인턴에 지원했는데 합격한 나오키를 질투해서였을까요? 공은심에 관한 부분은 너무 허무하게 끝이 나버려서 아쉬움을 지울 수 없었던 것 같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